생각해보니까 나 지금 결의 켰네. 이번엔 자부심이었습니다. 이제 방열도 데미지가 어느 정도 나와가지고 시체 폭발 때문에 스커지 안쪽에서도 저는 방열덧만 던져요. 근데 막 지금 곧 스커지나 고티어 막 오한영이나 막 고티어 막 스커지 이런 거는 살짝 힘들고 그냥 일반 맵핑 정도에서는 충분히 엄청 성능이 좋습니다. 그리고 딜이 충분하기 때문에 저는 결의를 켜도 괜찮다고 생각해요. 결의. 결의 쓰면 확실히 생존 체감이 좋아지더라고요. 확실히. 데미지를 위해서는 자부심, 생존을 위해서는 결의. 아니면 열광을 빼고 결의 자부심을 써도 되고. 제가 지금 계몽보조에다가 걸신들의 왕관까지 쓰면서 오라를 하나 더 켰습니다. 무려 오십 퍼센트짜리 하나를 더 켰어요. 열광. 어. 데미지를 위해서. 근데 가장 저렴하게 딜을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이었고요, 이게. 음. 근데 계몽보조가 생각보다 너무 비싸져가지고 아마 구매하시기는 살짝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하나 정도는 어차피 키워서 써야 되니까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니면 삼 레벨 타락된 거 써도 되고 삼 레벨만 쓰면 되거든요. 자, 민호. 이제는 빨리 잡지 않을까?
A real talent. You finally caught my attention. Became reliant on me. I am not so foolish.
Just need a moment to collect my
Interesting enough to warrant all this pain.
까비.
네, 제가 스타터로 진행했던 지진 방열덫 빌드고요. 지금 자본은 약 이십액 정도 들어갔습니다. 특이한 점이 시체 폭발을 쓴다는 거, map clearing이 굉장히 좋다는 거, 스커지에서도 방열덫만으로도 굉장히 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 업그레이드를 한다면은 목걸이를 통솔력의 가치를 쓰고 걸신들린 왕관에서 열광을 쓰는데 열광을 빼고 결의를 쓰고 그런 식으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 세팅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바뀐 부분은 투구를 걸신들린 왕관으로 바꿨다는 것과 반지를 무보석 반지로 하나 쓴다는 거예요. 일단 요거 먼저 설명드리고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걸신들린 왕관으로 바꾸게 되면은 장착gem 효율이 늘어나서 오라를 하나 더 킬 수 있게 돼요. 원격 기폭장치, 은총하고 자부심, 전쟁 깃발만 쓰고 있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열광도 하나 쓰고 있습니다. 열광, 자부심, 열광, 은총 오십짜리 세 개 넣고 계몽보조 삼 레벨을 썼어요. 여기에다가 패시브 노드를 영향력까지, 여기 점유율 팔 퍼센트 증가까지 땡겨서 지금 점유율을 극한까지 땡긴 겁니다. 어차피 이제 스킬의 에너지 보호막이 들어가요. 섬뜩한 충전기는 여기 있는 패시브인데 에너지 보호막이 생명력 대신 마나를 보호하고 그 다음 마나 소모 대신 에너지 보호막을 소모시켜주는, 그러니까 스킬을 쓰면은 에너지 보호막이 타는, 이렇게 바꿔주는 게 섬뜩한 충전기입니다. 걸신들린 왕관에 기본으로 달려있어요. 네, 그래서 계몽보조가 들어갔기 때문에 오라를 하나 더 쓰기 때문에 무보석 반지를 써서 강철 피부를 하나 넣어준 거고요. 아, 하나 더 있네요. 그러면서 각성한 포악한 보조까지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생명력 전환을 안 쓰기 때문에 각성한 포악한 보조를 쓰면 돼요. 그러면서 여기 있는 mastery가 이제 생명력 소모 물리피해 증가가 아니라 전쟁 깃발의 마나 점유 효율을 증가시켜주는 이런 세팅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무기는 날붙이 끝 쌍입니다. 여기에 효과 범위 인챈트까지 해주면 좀 더 좋겠죠. 장착된 gem을 포탈 사망시 시전 보조, 죽으면 빨리 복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바알 정예화염, 보스전에서 순간적인 딜링용으로 쓰고 있고요. 화염질주랑 암살자의 징표, 전쟁 깃발 넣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리 스킬gem 레벨을 굉장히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버프랑 데미지 굉장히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더불어 결의도 쓰게 되면 레벨이 이십팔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결의만 써도 물피감이 오 퍼센트에서 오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이거 쓰면은 생존 체감이 정말 많이 올라가요. 투구는 설명드렸고요. 다음으로 목걸이는 스킬gem 레벨 플러스 일 목걸이를 쓰고 있고 플러스 이짜리를 써도 됩니다. 나중에는 통솔력을 써도 되고요. 근데 주의하실 게 지진덫의 스킬 레벨이 삼십 이상 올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삼십까지만 올리고 삼십일 넘기지 마세요. 모든 주문 스킬의 효율은 삼십 레벨에서 최대를 찍고 점점 떨어집니다. 그래서 삼십 레벨이 max라고 생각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돼요. 삼십일 레벨 되면 효율이 확 떨어져요. 반지는 생명력 저항 잘 달려있는 거, 카저까지 조금 신경을 썼습니다. 저는 모든 원소 저항이 칠십오에 카오스 저항이 칠십육이에요. 사이러스 같은 애들은 카오스 데미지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저까지 챙겨주면은 생존이 많이 좋아져요. 나머지 반지 한쪽도 생명력하고 저항, 카저까지 많이 달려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주스킬인 사슴추적자에 달린 방열덫인데요. 고정 스커지 옵션을 보시면 이동속도 증가 스커지가 있어요. 이거 쓰면은 이동속도 불편함이 없어져요. 지금 저 보시면은 이동속도 부여가 삼십이 퍼센트가 기본이고 여기에 이제 덫 하나 던지면은 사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물약 마시면은 백 퍼센트까지 되고요. 사슴추적자의 위에 고정 옵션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동속도 있는 거 개꿀이에요. 여기에다가 만약 컬업까지 시킨다면은 장착된 지속시간 스킬 gem 레벨 플러스 이 그것까지 써주면은 방열 스킬 레벨이 삼십이 되면서 map clearing에 훨씬 좋아져요. 방열, 무리덫, 연쇄보조, 덫 및 지뢰 피해 보조, 여기에 덫 보조가 자동으로 적용되는 방열 스킬을 쓰고 있고요. 육 링크 지진덫은 지진덫하고 각성화 포악한 보조, 향상된 덫 보조, 덫 및 지뢰 피해 보조, 치명타 증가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 다음으로 장갑은 무덤의 속박, 이것 때문에 시폭 갑옷을 쓰는 거죠. 원래 덫은 시폭이 안 터져요. 근데 이걸 쓰면은 주변의 모든 적이 내가 처치한 걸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시폭이 터져요. 내 주변에서 다른 사람이 처치한 거, 역병에서 소환수 타워가 처치한 거, 이런 모든 처치가 내 처치로 들어갑니다. 알아서 시폭 오라가 발생한다. 어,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갑옷은 어떻게 만드냐면은 십자군 베이스에 시폭 일 티어 옵션이 있어요. 이십일 퍼센트 이상. 이게 아까 찾아보니까 이액 정도 합니다. 이건 육 링크로 사는 게 아니에요. 시폭 옵션은 그냥 옵션만 달린 걸로 구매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장착된 active skill gem 레벨, 요거는 선택사항인데 요건 전쟁군주 옵션으로 육 링크를 사시면 돼요. 이것도 이액이었습니다. 그리고 각성자 여부가 지금 이 점 삼 액이죠? 그 두 개를 합쳐요. 합치면은 지금 보시면은 접두 두 줄이기 때문에 실패 확률이 매우 낮아요. 접두 한 줄 보시면은 망했죠? 그리고 밑에는 전미어기 때문에 전미어 reroll을 돌리면 돼요. 그것도 지금 삼십 카 사십 카면은 살 수 있는데 저는 한 번 돌려서 저항이 떴고 여기에 크랩까지 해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허리띠는 그냥 생명력하고 저항이 잘 달린 건데 힘벨트 써주시면 좋아요. 목걸이 베이스는 지능하고 힘 두 가지를 좀 신경 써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장비 세팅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주얼을 봐야겠죠? 주얼은 희망의 실타래 넓은 반경을 쓰고 있고, 찍은 거는 효율적인 탄약, 암살, 사보추어, 혈액착취 쓰고 있습니다. 지금 제 레벨은 구십이 레벨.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오라 전용 스킬 하나당 피해 증가 팔 퍼센트 찍어놨고 영향력까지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황급한 재건, 멸망시전 쪽에서 치명타 피해 배율 증가 찍어놨고, 그 다음에 혈서부터 에너지 보막하고 생명력 증가하는 거 찍어주고, 덧노드 찍어줘야죠. 여기 덧숙련에 마나 점유 효율 증가, 나머지 하나 덧숙련은 생명력 회복. 이것도 톱니를 안 쓰는 대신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저항이 아주 꿀이에요. 여기 카저가 굉장히 많이 달려있기 때문에 원소저항하고 카저까지 다 신경 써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생명력 증가, 밑에도 생명력 증가, mastery 찍어주시면 되고, 주문 억제에서는 주문 억제 확률에 따라 치명타 확률 증가를 찍었는데 굳이 없어도 됩니다. 일 포인트가 남아서 찍었어요. 그리고 점유 숙련에서 스킬의 마나 점유 효율 증가까지, 아 마지막으로 회피 숙련의 은총 마나 점유 효율 증가, 그리고 물리 숙련에서 전쟁 깃발 마나 점유 효율 증가. 마나 점유 효율을 많이 챙겼죠. 그래서 오라를 지금 다섯 개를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오라 스킬을 다섯 개 쓰고 있죠. 자, 그 다음에 대형 스킬군 jewel 쪽 이게 좀 비싸요. 이게 삼백 넘습니다. 전력배가 무쇠분쇄기 기본기의 달인 꼭 요거를 써야 돼요. 그래야지만 전력배가가 앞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나중에 저항이 맞춰지면은 기본기의 달인을 빼도 되거든요. 이 포인트를 다른 데 투자할 수 있어서 매우 비싸요. 그 다음에 비전불꽃하고 자동수행인데 비전불꽃을 반드시 챙겨주세요. 비전불꽃을 챙겨야지만 비전쇄도를 획득할 수가 있어요. 비전쇄도가 획득되면은 주문 피해 십 퍼센트 증폭이 있어서 데미지가 꽤 많이 늘어납니다. 밑에 쪽은 급수하고 고통의 밑바닥, 이게 치명타 확률하고 피해 증가 떡댐 이렇게 달려있는 거예요. 안에 들어박힌 jewel들은 뭐 저항이나 생명력, 아니면은 저항하고 일 칩의 생명력, 아니면은 이 칩의 물리피해, 다 유효 옵션인 거예요. 그리고 생명력 쌍수칩에 요 정도, 주문칩에 쌍수칩에 일반칩에 요 세 가지가 유효 옵션이고요. 그 다음 생명력을 좀 많이 신경을 써줬고 부족한 저항을 jewel에서 땡겨준 모습입니다. 스탯이 부족하면은 jewel에서 챙겨도 돼요. ascendancy 순서는 방화광, 그 다음에 완전범죄, 연쇄반응, 어둠의 자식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판테온은 염수왕하고 아버라스 또는 리슬라사 아니면 랄라캐쉬 요 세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어요. 지금 은신처 데미지는 십오만 팔천 그리고 삼만 사천 나오고 있고요. 질문이 좀 있었는데요. 장갑에서 반사 데미지를 받지 않느냐, 요 질문이 꽤 많더라고요. 처치는 반사가 아니죠. 명중이랑 처치는 다른 개념입니다. 내가 때렸으면은 반사 데미지도 내가 받겠죠. 근데 애가 죽었는데 그냥 그 죽음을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히트가 아닙니다. 처치를 내 걸로 만드는 거예요. 고맙습니다.